학교에 대한 아이의 감정은 학년이 올라간다고 이게 쉽게 바뀌지가 않아요. 특히 저학년 때 기억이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중학교에 가기 전에 아이가 학교라는 공간을 즐거운 공간, 희망적인 공간, 많은 가능성을 만날 수 있는 공간으로 인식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가장 바른 교육이 가장 빠른 교육이다. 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오늘은 학교에 가는 것을 즐거워하는 아이, 학교에 즐겁게 가는 아이를 기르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학교 가기 싫다고 하면 참 부모님도 힘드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가 즐거운 마음으로 학교에 가도록 도와줄 수 있는지 그 이야기 나눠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사람에게는 이성도 있고 감성, 감정도 있습니다. 인간을 이성의 동물이라고 하지만 사실 과학적 근거를 보면 이 말은 틀렸습니다. 어, 인간은 감정을 이성으로 합리화하는 동물이라는 말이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성적으로 생각한 다음에 판단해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고요. 일단 우선 감정이 들어요. 그러면 그 감정에 적합한 논리를 찾아서 이성적으로 설명을 한다고 합니다. 어, 뇌과학 연구를 보면 감정이 이성보다 영 점 몇 초 정도 먼저 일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감정이 딱 일어나고 잠시 후에 그 감정을 보고 거기에 맞는 이성을, 논리를 만들어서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뭐 불륜, 스캔들 이런 말도 있는 거고요. 내가 하면 사랑에 이미 빠졌으니까 그 감정을 로맨스로 합리화하는 거고, 남이 하면 감정이 빠지고 이성만 보니까 그 불륜, 스캔들 이런 혐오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고요. 이렇게 감정에 충실한 것이 인간이지만 살아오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그런 감정이 가는 대로 행동하면 안 된다는 거 살아오면서 우리가 많이 경험하고 배우게 되잖아요. 그래서 참고 인내하면서 해야 되는 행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노력하는데도 또 하다 보면 어, 다이어트 해야지 했는데 어느새 과자 봉지 뜯고 있고 안 되는데 하면서 또 조각 케이크 주문하는 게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 이성으로 누르려고 하지만 결국에는 감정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인 겁니다. 어른들도 이러하니까요. 또 아이들은 또 어떠할지 더 말해 무엇 하겠습니까? 아이들은 참 순수하죠. 그 순수하다는 말은 때가 묻지 않았다, 이렇게 좋은 의미이기도 한데 그만큼 뭔가 훈련, 연습, 단련이 되지 않아서 본능에 굉장히 충실하다, 어, 그런 것들을 또 순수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른들은 또 뭐 아닌 척하고 참는 척하고 잘 넘기려고 하는데 아이들은 그런 참는 척조차 하기 힘든 게 아이들이죠.
그래서 아이의 공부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이 바로 공부 정서, 공부 감정입니다. 공부 정서라는 말은 제가 초등 일 학년 공부 하브루타로 시작하라 해서 처음 썼는데요. 단순히 공부를 많이 시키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마음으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키워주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의미로 제가 썼습니다. 이 책이 처음 나왔던 이천십구 년 초만 해도 그 아이의 정서는 크게 교육에서 고려되지 않았어요. 공부를 얼마나 더 많이 시킬 수 있는지가 부모님들, 어, 자녀 교육에서의 최고의 화두였는데요. 다행히 제가 이 공부 정서란 말을 쓴 다음에 많은 분들이 좀 공감해 주시고, 아, 그렇다, 정말 공부에 대한 정서가 더 중요하구나 하면서 이 용어가 널리 퍼지게 되면서 지금은 공부 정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고 또 이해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학생이라면 정서적인 측면에서 공부 정서와 함께 또 하나 중요시해야 될 것에 대한 이야기 나, 나눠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학교에 대한 정서입니다. 어, 아이들은 학교에 대해서 또 다양한 감정, 정서를 가지고 있죠. 학교를 좋아하는 아이도 있고 학교 하면 좀, 네, 싫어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학교를 좋아하는 아이는 다음날 학교 가기를 좀 기대하고 기분 좋은 마음으로 잠을 푹 잘 겁니다. 그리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발랄하게 이렇게, 예, 신나게 등교하죠. 반면에 학교를 싫어하는 아이는요, 다음날 학교 갈 생각에 걱정이 큽니다. 떨리고 불안한 가슴을 안고 또 잠자리에 들 수 있고요. 학교에 갈 때면 어깨가 이렇게 축 처져서 무거운 발걸음으로 등교를 하는 경우도 많고요. 심할 때는 이렇게 복통을 느끼고 배가 아파서 학교 못 간다. 그래서 복통을 달고 사는 아이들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이렇게 학교에 대한 감정이 나쁜 아이들은요, 학교에 가서도 공부에 집중하기가 어렵습니다. 계속해서 걱정도 되고 불안하고 불편한데 수업이 제대로 귀에 들어올 리가 없으니까요. 혹시 발표를 시키지는 않을까, 친구와 어떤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까 전전긍긍하다가 집으로 돌아오기도 하는데요. 이런 아이들은 우선 학교와 등교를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마음고생이 적어지고 마음이 편해야 이성적으로 수업에 집중하고 활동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아이의 학교에 대한 감정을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개선할 수 있을까, 이 이야기 좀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학교 가기 싫다는 아이, 혹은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학교를 딱히 좋아하지 않는 아이가 학교를 좋아하고 학교에 가는 것을 기대할 수 있도록 만드는 방법 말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학교에 다니던 학창시절이었어요. 그때 명절이라서 친척들이 다 모였는데요. 그 중에 곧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사촌 동생이 있었습니다. 근데 친척 어른 한 분이 그 사촌 동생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야, 너 이제 큰일 났다. 고생문 활짝 열렸다. 너 학교가 얼마나 힘들고 무서운 곳인 줄 아니? 엄청 무서워. 선생님도 진짜 무서워. 너 혼 많이 날 거야. 숙제 안 하면 막 혼나고 시험도 맨날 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거죠. 어떤 의도였을까요? 뭐 처음 초등학교에 진학하는 그런 친척 아이가 있으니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뭐 즐겁고 격없게 한 그런 농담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듣고 있던 사촌 동생은 어땠을까요? 네, 그 얼굴이 금세 막 일그러지고 걱정에 두려움에 휩싸이더라고요. 그리고 곧 학교 가기 싫다며 좀 칭얼댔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귀엽다고 많은 어른들이 박장대소를 했었는데요. 아, 그렇지 않다 이렇게 달래주는 어른도 있긴 했지만 효과는 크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농담에 잘하라고 열심히 하라고 조언하고 격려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겠지만요. 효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아이의 마음속에 이 학교라는 곳을 매우 싫은 곳, 나쁜 곳, 무서운 곳으로 생각하게 되었으니까요. 물론 제가 사촌 동생의 학교 모습을 뭐 다 본 적은 없지만 그때 그 말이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아이에게 어른의 말은 참 중요하거든요. 어른의 말은 선입견이 되어서 아이로 하여금 바로 그 시선으로, 그 관점으로 사물을 바라보게 합니다. 학교가 나쁘다, 학교가 힘들다 이런 말을 하면 아이는 학교에 대한 그런 이미지에다가 그런 이미지를 덮어 씌우게 돼요. 그러면 이런 말을 듣지 않고 갔을 때보다 훨씬 더 부정적인 시각으로 학교를 바라보고 경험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부모님께서는 학교에 대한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긍정적인 가능성의 측면을 보고 주로 이야기를 해주셔야 돼요. 학교는 다양한 친구들을 만날 수 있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즐거운 공간이라고 설명해 주세요. 집에서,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에서 경험해보지 못한 새롭고 즐거운 경험을 많이 하게 될 거라고 알려주세요. 공부를 하는 과정이 때로는 힘들 수도 있다. 하지만 익숙해지면 즐거워질 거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셔야 하는 거죠. 그런 말을 들은 아이가 힘들 때 좀 더 참고 익숙해지면서 즐겁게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겁니다. 선생님과 친구에 대해서도 좀 부정적인 말을 삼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선생님이 조금 이상하다고 하더라도요, 아이한테 너희 선생님 정말 이상하다, 나쁘다 이런 말 하시는 거 정말 아이에게 좋지 않습니다.
부모님에게 이런 말을 들은 아이는 그때부터 선생님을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데요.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그 사람에게서는 어떤 가르침을 받지를 못합니다. 아이와 맞지 않는 선생님이 있을 수 있어요. 한 반에 스무 명 가까이 되는데 어떻게 한 선생님이 모든 아이와 다 맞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아이와 잘 맞지 않는 선생님, 그리고 조금은 이상해 보이는 선생님에게도요, 분명히 배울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부정적으로 보기 시작하면 그 어떤 것도 배울 수가 없어요. 정말 객관적으로 선생님의 행동에 좀 문제가 있다, 그리고 이것이 심각하다라고 한다면 배우자나 아니면 주변 학부모님이나 학교와 상의를 하셔야지 이것을 아이에게 이야기하고 선생님에 대해서 나쁘게 이야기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 내가 아닌 주변 다른 어른이 아이에게 학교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했다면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이럴 때는 그 자리에서 분명하게 의사표현을 먼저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아니에요. 학교 좋아요. 얼마나 재밌는데요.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죠. 의견 마찰이 불편하다 해서 그 자리에서 참고 나중에 집에서 이야기해 줘야지 하면 조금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나오는 그 자리에서 그렇지 않다, 학교는 좋은 곳이다 이야기를 명확하게 전달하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집에 나중에 와서 아까 전에 했던 이야기에 대해서 다시 대화를 나눠보면 좋은 거고요. 아이가 학교를 즐거운 마음으로 가기 위해서는 아이의 교우관계에도 좀 신경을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 일이라는 것이 일이 힘든 게 아니라 인간관계가 힘든 거 아니겠습니까? 일이야 힘들면 힘든 대로 하는데 인간관계가 힘들면 그거 참 견디기 힘들죠. 일이 쉬워도 직장 동료가 나쁘면 계속 다니기 힘들고, 일이 힘들어도 직장 동료가 좋으면 견디고 다닐 만한 것이 사람입니다. 학교를 좋아하는 아이들이 학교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친구예요. 친구들이 좋고 친구들과 함께하는 활동이 좋으면 학교가 좋아지는 거죠. 반대로 친구 관계가 나빠요. 또 친구 관계가 별로 없어요. 그러면 좀 학교에 적응하는 것이 좀 아무래도 힘듭니다. 그러니까 아이의 교우 관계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몇 가지 해주셔야 되겠는데요. 아이의 교우 관계에 대해서 충분하게 관심을 가져주세요. 학업에 많은 관심을 가지신 학부모님들이 자칫하면 아이의 교우관계에 대해서는 조금 크게 신경 쓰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우관계가 나쁘면요, 공부, 학교생활 전반적으로 흔들리게 되니까 어, 한 번 더 아이의 친구 신경 써 주시고요. 아이에게 친구 관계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세요. 특별히 친한 친구가 있는지, 아니면 같이 놀거나 이야기를 나누는 친구가 있는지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친구와 어떻게 지내고 또 더 친해지기 위해서 뭘 하고 싶은지 물어봐서 지원해 주시면 좋겠죠. 친구를 집으로 뭐 초대해도 좋고 또 함께 놀거리를 지원해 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혹시 친하게 지내는 친구가 없다면 아이의 마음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세요. 어, 친한 친구가 없는데 괜찮니? 다닐만 하니? 이렇게 말이죠. 특별히 친한 친구가 없어서 힘들어하는 아이도 있지만 크게 개의치 않아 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힘들어한다면 또 친구를 사귈 수 있는 방법을 또 알려주시는 게 중요하겠지만 크게 개의치 않아 한다면 너무 큰 걱정은 내려놓고 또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시기보다 좀 지켜봐 주시고 실제로 괜찮은지 말만 그렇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고 생각해 보시는 것도 필요하겠네요. 친구를 잘 사귀지 않고 친구가 없는 아이 있잖아요. 그러면 친구 잘 사귀면 좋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건 좋은데요. 친구가 없는 게 좀 큰 문제라거나 네 성격이 문제다 이렇게 아이에게 좀 핀잔을 주는 방식으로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아이가 친구를 사귀기 싫어서 안 사귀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 그리고 뭐 성격, 여건상 사귀기 어려워하는 것일 수도 있는데 부모님이 그런 식으로 반응한다면 아이에게 큰, 더 큰 상처가 되니까요. 그리고 다음은 앞에서 학교에 대해서 나쁜 이야기 하지 마세요 말씀드렸는데 요것과 좀 연결되는데요. 아이의 친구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모든 친구가 다 좋을 수는 없으니까 어, 이런 친구하고 사귀면 좋고 어떤 친구들은 좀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은 친구가 있을 수도 있죠. 이것은 사실인데 그래서 이런 점에 대해서는 좀 알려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객관적이거나 납득 가능한 명확한 기준 없이 그냥 주변 친구들 이 점은 또 이렇게 비판하고 또 저 점은 저렇게 비판하면서 자꾸 나쁘게 이야기하시는 것 좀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내 눈에 낀 콩깍지라고 또 우리 새끼, 내 새끼는 참 좋아 보이고 멀쩡해 보이고 또 그런 만큼 또 다른 아이들은 조금 문제가 있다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큰 틀에서 기준도 없이 아이들이 흔히 할 수 있는 그런 실수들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아야 걔 좀 이상하다, 걔는 또 이상하다, 걔는 이래서 친구하지 말고 얘는 또 이래서 친구하지 마, 이렇게 하면요 아이의 교우관계가 크게 좁아질 수 있습니다. 물이 너무 맑으면 물고기가 없고 사람이 너무 맑으면 사람이 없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별거 아닌 걸로 하나하나 비판하면서 아이의 친구 관계를 하나씩 다 끊어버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아이들이 학교 생활에서 많이 받는 스트레스 중 하나가 바로 학습적인 면이겠죠. 학교가 공부를 하는 공간인 만큼 학교의 주 목적인 공부를 잘 못한다면 아무래도 아이들이 학교를 좀 즐겁게 다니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학 시간에 칠판 앞에 나와서 이렇게 문제 푸는 경험들 하거든요. 이런 거 할 때 아이들이 잘 못하면 아이들이 생각보다 좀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선생님의 질문에 답할 수 있는가, 아이들 앞에서 문제를 풀 수 있는가, 다른 평가에서 몇 점을 받았느냐, 이런 것들 모두 아이 입장에서는 좀 큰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학교를 잘 다녀야 공부를 잘할 텐데 또 어느 정도 공부가 좀 돼야 반대로 학교를 잘 다닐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죠. 물론 뭐 공부를 아주 잘해야 뭐 하는 거는 아니죠. 공부 아주 잘한다는 아이 한 반에 뭐 한두 명 혹은 두세 명, 많아야 세네 명이니까 모든 아이들이 공부를 뭐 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수업을 따라갈 수 있을 만큼은 되어야 되겠죠. 이거는 뭐 타고난 지능, 재능 없어도요. 그냥 꾸준히 조금 하다 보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아이의 학습적인 면을 개선해 줄 수 있을까요? 가장 손쉽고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거 예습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내일 배울 내용을요, 하루 전에 미리 보고 간다면 아이가 수업 시간에 자신감을 갖는데 아주 효과적이니까 꼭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습을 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내일 무엇을 배울지 미리 알고 학교에 갈 수 있겠죠? 그만큼 자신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자신감이 있는 만큼 한 번이라도 더 손을 들면서 더 열심히 수업에 참여하게 될 거고요. 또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내용이라서 더 관심도 갑니다. 또 이해도 잘 되고요. 또 선생님 설명하시는 거 내가 어제 봤으니까 확실히 더 빨리 캐치하겠죠? 그런 만큼 학교 수업이 조금 더 즐겁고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예습을 할 때는 너무 많이 자세히 하는 것보다 간단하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내일 어떤 내용을 배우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핵심적인 개념에 대해서만 알고 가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일 과학 수업이다. 그래서 예습한다 라고 한다면 실험 방법 그리고 실험 결과 등 다양한 내용을 배울 텐데요. 이건 모두 공부해서 다 알고 가는 건요, 힘들고 별로 좋지 않습니다. 단순하게요, 내일 학습 주제가 뭔지, 예를 들어서 내일은 자석의 어느 부분에 철이나 쇠가 많이 붙는지 알아보는 실험을 하는구나, 이렇게 알려주고요. 그리고요, 이에 대한 결과를 또 다 알아가기보다는요, 그래서 아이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생각을 나눠보는 정도만 해도 좋습니다. 모두 다 알고 가면 오히려 수업이 재미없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이가 다 안다고 뭐랄까요, 잘난 척 하느라고 수업을 못 들어요. 그래서 적당히 관심이 갈 만큼 알아가면 좋습니다. 아이의 학습적인 면이나요, 의사소통 능력에 있어서 어떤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다면 수업 내용을 모두 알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또 예습을 해본 적도 없고 처음 예습을 해본다 그러면 학습 목표와 구체적인 학습 내용까지 다 알아가면 좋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이제 몇 번 이렇게 해보고 예습을 여러 번 해봐서 조금 경험이 있다. 그리고 아이가 말귀를 이렇게 너무 못 알아듣는다. 이런 아이가 아니라면 목표하고 대략적인 내용 정도만 간단하게 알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은 수업 시간에 알아보고요. 나중에 엄마한테 또 알려줘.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아이가 학습에서 좀 더 새로운 면을 발견하고요. 좀 즐겁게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학습 목표, 학습 내용 모두 교과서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새로운 참고서를 사거나 문제집을 사거나 또 어디에 가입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교과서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한테 학교에서 교과서 가져와라 라고 하셔도 되고, 여분의 교과서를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는 방법도 있겠죠. 학교에 대한 아이의 감정은 학년이 올라간다고 이게 쉽게 바뀌지가 않아요. 특히 저학년 때 기억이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중학교에 가기 전에 아이가 학교라는 공간을 즐거운 공간, 희망적인 공간, 많은 가능성을 만날 수 있는 공간으로 인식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를 위해서는 학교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주의해 주시고요. 아이의 교우관계에 신경을 써주세요. 그리고 예습을 통해서 학습에 대한 불안감을 좀 줄이고 자신감을 높여주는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더 많은 아이들이 좀 더 가벼운 발걸음으로 학교에 갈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늘 우리 아이를 생각하는 모든 부모님을 콩나물쌤이 응원합니다.